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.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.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. 별들의 수를
그는 정말로 성벽을 재건하러 왔고 진짜로 마지막 성벽 문짝 여섯 개를 다 달기까지 그는 쉬지 않았습니다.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 앞에 그 일을 감당하려고 한 것입니다. 우리가 유럽에 문짝을 달게 되기를 바랍니다. 성벽을 다시 세우기를 바라고, 그리고 우리가 복음 근로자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는 손과 발로 쓰임받는 하나님의 비전의 도구였습니다. 칠십오 년 동안 하지 못한 일도 오십이 일 만에 해낼 수 있다는 이 느헤미야의 패러다임을 역설하고 싶습니다. 디아스포라의 성도님들, 우리에게도 주님이 주신 사랑하는 세상 그리고 헌신하는 세월 대신 빚을 갚아줄 사람이 있는 한 우리는 하나님 앞에 패러다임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.
상한 자들, 상한 자들
우리 김승천 목사님 어, 이번에 유기총 어, 회장님으로 취임하신 거 너무 축하하고 어, 축복합니다.
주의 종을 통하여서 유럽의 복음화가 이루어지고 더 하나님 앞에 주님 오실 때까지 영광을 돌립니다.
좀 가지고 계신 에너지가 참 많으신 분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.
유럽을 중심으로 해서 세계 열방까지 그렇게 더 큰 우산을 펼치셔서 사역을 잘 감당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
코로나로 인해 세계가 질식할 것 같은 그런 시간을 이 년여 보냈습니다. 교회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에 큰 고통이 있었습니다. 하지만 어디에서 어떻게 시작된 것이든 분명히 하나님의 깊은 섭리가 그 가운데 작용하고 있다고 믿습니다. 인류가 하나 되는, 하나라고 하는 것을 실감하게 하고 공동 대응이라고 하는 것도 자연스럽게 알게 했습니다. 문명의 발달은 개인주의 끝판왕을 키워내며 달려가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연합운동은 많은 사람들에게 오히려 외면되는 시대가 아닐까 합니다. 하지만 연합과 연대는 그것이 이 시대와 교회를 살리는 물줄기가 되리라 이렇게 믿습니다. 모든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던 사사시대처럼 기준도 없고 어른도 없고 마치 지붕 없는 집에 살아가는 것 같은 이 시대에 유기총이라고 하는 이 단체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유럽으로 부름받은 한 가족들, 이제야말로 디아스포라 교회와 성도들이 사명이 극대화되는 그런 시기에 우리 이 유기총이 큰 울타리가 되고 정말 하늘을 훤히 비추는 하늘로 난 창이 있는 지붕이 되어서 많은 그 사람들이 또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공동체를 이루며 사명을 꿈꾸는 그런 협회가 될 수 있도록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